아침에 눈을 뜨고 처음 맞는 60분은 혈관에게 가장 분주한 시간입니다. 밤새 내려가 있던 혈압이 다시 상승하고 몸을 깨우는 교감신경과 코르티솔이 동시에 가속을 밟기 때문이죠. 오늘은 이 기상 후 60분을 어떻게 다루면 하루의 혈압 곡선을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지 집에서 7일 만에 내 패턴을 읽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안내드리겠습니다. 왜 하필 아침일까요? 우리 몸은 24시간 생체 리듬을 따릅니다. 밤에는 혈압이 자연스럽게 떨어졌다가 아침이 되면 심박과 말초, 혈관 저항이 올라가며 혈압이 탁 치솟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벌떡 기립, 급한 준비, 진한 커피, 짠 국물 같은 자극이 겹치면 상승폭은 더 커집니다. 아침 60분을 부드럽게 만들면 하루 전체가 안정됩니다. 이제 모닝 서지, 즉 아침 혈압 스파이크를 쉽게 정리하겠습니다. 연구에서는 보통 두 가지 관점이 쓰입니다. 첫째, 수면 중 가장 낮았던 혈압 구간과 비교해 기상 후 이 시간 평균이 얼마나 올랐는지 보는 방법. 둘째, 실전적으로는 집에서 잰 아침 평균과 저녁 평균의 차이를 보는 방법입니다. 임상에서는 아침 평균이 13,585 이상이면 아침 고혈압 가능성을, 아침 저녁 차이가 20 mmHg 이상 반복되면 아침 상승 과다 경향을 의심합니다. 특정 날 수축기 170 이상으로 튀는 피크가 자주 보이면 고위험 신호로 보고 더 면밀한 평가를 준비합니다. 서두르기보다 며칠간 반복 측정으로 나만의 리듬을 확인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는 7일 모닝 혈압 실험을 권합니다. 준비물은 상완 자동 혈압계 하나면 됩니다. 아침은 기상 후 1시간 이내 약과 커피 전에 재십시오. 저녁은 잠들기 전 또는 저녁 식사 전 매일 같은 시간대로 정합니다. 의자에 앉아 등받이에 기대고 발은 바닥에, 팔은 심장 높이에서 5분간 안정한 뒤 1분 간격으로 두 번 측정해 평균을 기록합니다. 최소 3일, 권장은 7일입니다. 마지막 날에는 7일 아침 평균, 7일 저녁 평균, 그리고 둘의 차이를 계산해 보십시오. 해석은 이렇게 단순화합니다. 첫째, 7일 아침 평균이 13,585 이상이면 아침 고혈압 경향입니다. 둘째, 아침 저녁 차이가 20 mmHg 이상 반복되면 아침 상승폭이 과한 편입니다. 셋째, 특정 날 수축기 170 이상 피크가 있으면 그날의 수면, 염분, 카페인, 통증, 스트레스 메모와 함께 표시해 반복 여부를 보십시오. 한편 밤에 혈압이 충분히 떨어지지 않거나 오히려 높아지는 듯하면 병원에서 24시간 활동혈압 검사로 수면 중과 기상 직후의 연속 변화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혈압은 밤 정보는 놓치기 쉽습니다. 그렇다면 왜 과장된 아침 상승이 문제일까요? 아침에는 자율신경이 급히 깨어나고 혈관이 수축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밤사이 수분 섭취가 적어 혈액점도가 상대적으로 높아질 수 있고, 여기에 갑작스러운 기립과 빠른 동작, 뜨거운 샤워, 짠 음식, 진한 커피가 겹치면 혈압 변동성이 커져 혈관벽 스트레스가 누적됩니다. 이 부담을 줄이는 기술이 바로 기상 후 60분 루틴입니다. 실행법을 구체적으로 제안드립니다. 먼저 눈을 뜨면 12분은 침대에서 몸을 돌려 앉아 천천히 호흡하십시오. 둘째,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을 마시고 35분간 길게 내쉬는 호흡을 이어가십시오. 셋째, 커피와 짭짤한 국물류는 혈압 측정 이후로 미루십시오. 넷째, 목 어깨 큰 원 그리기, 종아리 펌프, 의자 스쿼트 5회 정도의 초경량 워밍업으로 관절과 순환을 깨우십시오. 다섯째, 같은 환경에서 두 번 측정해 평균을 기록합니다. 이 루틴만으로도 측정값의 널뛰기가 줄고 패턴이 선명해집니다. 약 복용 시간은 개인화가 답입니다. 최근 대규모 연구들을 종합하면 아침 저녁 복용 간 사건율의 뚜렷한 우열은 크지 않습니다. 가장 일관되게 지킬 수 있는 시간대가 우선입니다. 다만 본인에게 밤 복용이 야간 혈압을 더 안정시킬 수 있으므로 변경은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여 약의 특성과 생활 리듬에 맞추십시오. 측정 기록을 함께 가져가면 상담이 훨씬 정밀해집니다. 이제 실제 예시를 보겠습니다. 7일 동안 아침 평균 13,984, 저녁 평균 12,679라면 차이는 13입니다. 이 경우 아침 평균이 135을 넘어 아침 고혈압 경향이 있으나 차이가 20 미만이라 과도한 상승으로 단정하지는 않습니다. 권장은 이렇습니다. 2주간 위 루틴을 성실히 실행하고 염분 국물 가공육을 줄이며 커피는 측정 이후로 미룹니다. 기상 시각을 일정하게 만든 뒤 같은 조건으로 다시 7일 측정하여 전후를 비교하십시오. 변화가 미미하면 그때 복약 시간 조정, 약제 변경, 활동혈압 검사 여부를 논의하면 됩니다. 숫자보다 중요한 것은 증상 인지입니다. 아침에 갑자기 한쪽 얼굴이나 팔다리가 힘이 빠지거나 저리고 말이 어눌해지고 심한 두통이나 시야장애, 가슴 압박감과 식은땀, 호흡곤란이 동반되면 지체 없이 119나 응급실을 떠올리십시오. 반대로 증상 없이 수치만 높다면 차분히 재측정하고 기록을 챙겨 진료실에서 상담하는 흐름이 표준입니다. 생활 전반의 기본도 함께 잡아가면 효과가 커집니다. 염분은 맛을 좌우하지만 혈압에는 예민하니 소금 대신 허브 후추 레몬을 활용해 보십시오. 카페인은 개인차가 크지만 아침 첫 60분에는 측정 이후로 미루는 전략이 안전합니다. 금연, 절주, 규칙적 걷기와 가벼운 근력 운동은 말할 필요가 없는 기반입니다.
특히 분당 100보 정도의 빠른 리듬 걷기는 중강도 기준을 자연스럽게 충족하는 좋은 습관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부터 7일 아침 60분을 정지호흡 워밍업 측정으로 설계해 보십시오. 표에 쌓이는 숫자와 간단한 메모만으로도 내 몸의 리듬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필요하시면 이 데이터를 들고 의료진과 상의하시고 나에게 맞는 복약 시간과 관리 계획을 함께 세우십시오. 아침 첫 60분이 바뀌면 하루의 곡선이 달라지고 결국 생활의 안정감이 달라집니다. 오늘의 작은 기록이 내일의 큰 변화를 만듭니다.